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즐거운 하루 선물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제가 아까 처음에 그랬죠. 이 콘서트가 이렇게 지나고 점점 지나면서 여러분들 더 행복해지실 거라고. 어떻게 좀 행복해지셨습니까? 아, 아, 사실 저희 탑세븐 여러분들 덕에 정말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고 내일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저희 일곱 명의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저희에게 천사 같은 분들입니다. 네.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저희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 자리에서 날개가 없어도 천사입니다. 천사예요. 네. 여러분들이 있기에 여기서 노래를 할 수 있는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정말 이 무대에서 열심히 노래를 오늘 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전국적으로 계속 콘서트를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정말 저희는 너무 행복했고 오늘 흘린 땀들이 정말 어, 값진 땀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값진 날이네요. 그러면 땀이 마르질 않습니다. 값진 내용입니다.
그렇죠.
너무 값진.
너무 값진.
네. 저는 아주 씩씩하게 어, 오늘 너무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빨리 돌아가서 내일 또 여러분들과 신나게 놀 아이디어 궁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옛날에 이 공연장에 공연을 보러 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공연장에서 제가 노래를 할 수 있을지. 어, 그때는 꿈이었죠. 여기서 노래하는 게 내 꿈이었다라고 생각을 담아갔는데 그 꿈을 이렇게 이뤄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요. 우리 훈이 씨, 우리 훈이 씨 내일도 잘 꾸미고 이 자리에서 노래하세요.
좋아요.
잘 꾸미고, 네, 그것도 꿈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나 이해를 못했어요. 뭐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꾸미다. 꿈, 꿈. 네, 내일 잘 꾸미고.
아, 나중에 둘이 나, 나중에 민수 씨 대기실에서 가서 다시
너무 고차원이에요.
너무 너무 궁금했어요.
아, <laughs> 어, 참, 어, 훈이가 되게 좋은 얘기를 해줬는데 어떻게, 어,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 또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덕분에 또 새로운 꿈을 꿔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이십삼 년 함께 한 그 순간을 통해서 저희도 많이 성장을 했고요. 이십사 년 아마 몇 배 더 성장하게 될지 여러분들께서 꼭 지켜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이게 끝이 아니죠.
그럼요.
어, 저희 내일 이제 피날레 마지막 두 개의 콘서트를 어, 남겨놓고 있는데 어, 또 내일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내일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저희가 전국을 다니면서 정말 좀 약속을 했어요.
네.
막, 어, 막 꼭 오실 거죠? 이러면서 무조건 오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약속 지켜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저희 어, 비록 이 콘서트는 끝나더라도 저희에게는 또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어, 시기이기 때문에 어, 또 한번 그 앞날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는 우리 마티 형이 또 멋있게 해주세요.
네.
어떤 인사가 좋을까요?
역시나 사랑합니다.
역시나 사랑합니다.
<laughs>
나도.
네, 어, 원래 이런 표현들은 하면 할수록 좋잖아요.
그럼요. 백 번 해도 좋아요.
네. 저희가 사랑합니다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해주실 건가요?
나도.
나도?
나도 뭐야 진짜. 너무 귀엽다.
그냥 사랑합니다 하면 사랑합니다로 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나도 하면 나도. 아, 진짜 원해요?
나도 그만 나도.
그래? 정말 원한다면. <laughs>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어.
그럼 저희가 사랑합니다 하면 여러분 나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나도.
나도.
아, 정말.
나도. 나도.
말 들어주죠. <laughs>
아, 이렇게 막내 데리고 있느라 힘듭니다.
네.
어, <laughs> 아니야, 농담이야. 나도 이렇게 어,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도. 나도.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전체 차렷! 지금까지 불타는 트롯맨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나도, 나도.
네, 마지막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봄 불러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